예, 변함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문수 부동산의 박문수입니다. 오늘은 춘천시 온의동에 있는 주택을 촬영하러 왔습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촬영할 물건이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커다란 나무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밤나무도 보이네요. 예, 집이 하얀색입니다. 이쪽 편에 지금 담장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저 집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본 건물에 들어갈 수 있는 진로가 두 개가 있고요. 저기 이제 집을 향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요 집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렇게 개울물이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아스콘으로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 안쪽에 있는 집입니다. 저기 이제 집을 들어가기 전에 저 우쪽에 한번 올라가서 전체적인 조망을 한번 보고 내려오겠습니다. 예, 요 가드레일 쪽으로 이제 들어가면 오늘 소개시킬 물건이 저 안쪽에 있고요. 예, 여기 주목나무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네요. 예, 한번 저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강아지가 멍멍합니다. 요 위에서 이렇게 전체적인 토지를 봐도 될 것 같네요. 요 자리에서 보면 조망도 잘 나오고요. 햇빛도 지금 이른 시간이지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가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 앞에가 이제 오늘 소개시킬 물건이고요. 본 건물의 대지 토지 면적은 194평입니다. 본 건물의 면적은 연면적이 41평이고요. 건축 면적이 22평입니다. 건물의 층수는 지금 1층하고 2층으로 되어 있고요. 조금 저쪽으로 가서 앞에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차 두 대가 세워 있는데 요것도 오늘 소개시킬 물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한번 저쪽으로 한번 우쪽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궁금합니다만 한번 가볼까요? 네. 저기 뭐 포고 재배 이렇게 써 있네요. 저쪽으로 가면 건물에 이제 지붕 평면도가 볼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지붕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저 위에는 이렇게 태양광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는 이렇게 임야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예, 바람이 시원하게 붑니다. 이제 내려가서 본격적으로 오늘 소개시킬 물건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저기까지 오는 접근성이 보면 강남역에서 1시간 50분대, 춘천역에서 15분대 정도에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이쁩니다. 꽃 구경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예, 이제 요쪽이 이제 진입로입니다. 예, 진입로 앞에 이렇게 이제 무엇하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거 한번 보고요. 예, 여기 상수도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이 이제 오늘 소개시키는 부분의 진입로입니다. 이쪽에 이제 주목로가 이렇게 딱 자리 잡고 있고요. 이쪽 부분은 지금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은 이제 포장을 해서 진입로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늘 소개시킬 물건에 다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여기 감자도 이렇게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울타리는 이렇게 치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경계는 이식하는 데는 별다른 사항이 없습니다. 네, 저 앞에 이제 집이 보이고 있고요. 집 마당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가 요 상태고요. 요 상태입니다. 예, 뒤쪽 공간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건물의 1층의 면적이 23평이고요. 2층의 면적이 15평입니다. 예, 이쪽에 이제 텃밭을 한번 보고, 이쪽에서 보니까 또 텃밭이 다르게 보이네요. 대추나무가 있고 단풍나무가 있고 배추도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상추도 있네요.
양배추도 있습니다. 이 텃밭 공간이 아주 잘 해 놓으셨네요. 이쪽에도 텃밭이 있네요. 앉아 계시면 돼요, 제가. 예, 알아서 할게요. 예, 이쪽에 텃밭이 있습니다. 사장님, 여기 주목나무죠?
예?
이거 주목나무죠?
주목.
그쵸?
네.
저 앞에도 주목이 커다랗게 하나 잡혀 있더만.
주목.
주목나무가 총 5개네. 5그루. 지금 요 상태에서 여기 조망을 봐도 아주 좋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기 춘천 시내가 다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 오늘 날씨가 이 정도 상태에서 이렇게 조망이 보입니다. 지금 2층에 올라가서 보면 전체적으로 아주 이쁘게 보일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좀 조경수도 되게 이쁩니다. 예, 이쪽이 이제 측면의 경계고요. 뒤쪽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 안쪽에는 이제 두릅나무가 보입니다. 예, 뒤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단 부분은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강아지가 낯선 사람이 오니까 멍멍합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요 안쪽에 들어오니까 아주 시원합니다. 아, 이쪽에 뭐 데크를 설치해 가지고 꾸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나무들을 이렇게 한번 보고요. 막상 건물 내부 영상 촬영을 진행하려고 하니 건물 측에서 다소 불편해하는 기색이 보여 촬영은 진행하되 공개는 안 하는 조건으로 촬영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간곡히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춘천시 온의동에 있는 단독주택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박문수 부동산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2층 베란다에서 전체적인 전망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